자영업자 있다. 신용카드로 물건을 판매했는데 나중에 그 카드가 위조카드로 밝혀진다면 가맹점의 책임은 어디까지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가맹점 계약을 최초의 카드사에 하셨을 때 카드사의 가맹점 가입 약관 같은 게 있습니다. 거기에 보면 제가 아는 수준에서는 가맹점주는 매출을 일으킬 때 본인 여부 확인과 카드 뒤에 서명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는 게 기본적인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위조카드라 할지라도 이런 본인 여부 확인 절차에 서명 일치 여부를 확인했다면 가맹점주로서 책임을 다하게 된 겁니다. 위조카드로 밝혀져서 불량 매출이 발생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대부분은 카드사에서 보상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. 가맹점주로서 서명 확인 등을 안 하게 된 경우는 법적 조치가 들어갈 때 불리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